자, 여기입니다. 대만 제일 새 야구장. 안녕하세요, 타이완 부부입니다. 저 지금 타이베이 메인역에 나와 있고요. 메인역에서 버스터미널로 가고 있어요. 지하철에서 내리면은 거리가 꽤 되네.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은데 비가 와가지고 엄청 일찍 왔어요. 아직 일곱 시도 안 됐거든요. 시간이 빠듯해서 얼른 표를 사고. 야, 要到永康。
永康一位吗？
是。
七点整四百五，要赶快上去了。
왜냐면 이거 하나 놓치면 한 시간 기다려야 되거든요. 어, 이거 같으네요. 바로 보이네. 그냥 타이난 마. 자, 어쨌거나 저는 오늘 타이난을 갑니다. 오, 타이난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걱정이네. 도착했어요. 음. 음. 谢谢. 오, 일단 도착했어요. 여기는 타이난은 아니고 그 용캉이란 곳으로 왔거든요. 저는. 그转运站인데 뭐 아무것도 없네. 임시로 쓰는 데인가? 야, 날씨가 좀 따뜻한 게 느껴지네 확실히. 어? 어, 여기서 바로 버스 타면 되는구나. 오, 바로 온 거 같은데? 저거다. 谢谢. 어, 어, 타이난 이게 타는데 십팔 원이네. 타이난, 타이중 이런 데가 버스가 많이 없다고 들었거든요. 자주 안 온다고. 근데 어떻게 바로 와버리네. 이대로 한 십오 분만 가면 돼요. 그러면 목적지. 아, 谢谢. 도착했습니다. 가 아니고 반대쪽에서 탔대요. 아, 지금 지도를 보는데 계속 이상한 길로 가는 거예요. 분명히 이게, 이게 아닌데 구글 지도가 잘못된 건가 했더니 아, 잘못한 거였어. 덕분에 그래도 안 와본 데로 와봤네요. 제가 타이난 시내도 가보고 또 근처에 조그만한 데도 가봤거든요. 뭐 신스라든가. 여기는 처음 와봤어요. 혹시 몰라 또 차 타다 지나다녔을 수도 있긴 한데 기억이 안 나. 뭐 언제 건네라는 거야? 신호가 없는데? 아, 그냥 차 갈 때 옆에서 같이 가나 봐요. <laughs> 신기하네. 아, 어쩐지 버스가 너무 빨리 오더라. 어, 뭐야? 와, 대박. 아니, 이름도 모르는 조그마한 동네에 한국 치킨집이 들어와 있어. 와, 이야, 생각도 못했네. 아, 이거, 아, 갑자기 먹고 싶네. 제가 엊그저께 알았는데 타이중에만 작년에 한식당이 칠십 개가 생겼대요. 이게 말이 되냐고. 근데 여기에 치킨집 생길 정도면 또 말이 되네. 어때요? 제 오, 오 번 또 와 바로. 뭐야, 타이난 버스 많네. 어, 그리고 심지어 버스들이 다 엄청 좋아요. 와우. 이제 야, 진짜로 도착했어요. 아, 근데 이제 타이난은 이렇게 터미널들이 다 되게 새 거네, 엄청. 조금 더워질라 그러네 이제. 타이난은 타이난이다. 타이난에서도 제가 비 온 날을 지금까지 한 하루 정도밖에 못 봤거든요. 날씨 너무 좋아 항상. 뭔가 좀 보장돼 있어요. 날씨 때문에 여행을 못할 일은 없다, 뭐 이런 게. 제가 방금 내린 데인데 엄청 새 건물이에요. 진짜 막 지은 것 같아. 제가 여기 왜 왔을까요? 용캉에서 내린다고 했을 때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급하게 결정을 해서 내려왔습니다. 저희 그 야구메이트 타이난의 띠과거가 있잖아요. 요즘에 타이난 날씨가 좋으니까 한국 팀들이 여기 연습 경기를 하러 온대요. 근데 솔직히 타이난 좀 멀잖아, 제가 내려오기에는. 대박인 게 그 타이난에 새로 지은 구장 있잖아요. 대만에서 제일 새 거 지금까지. 사실 정식 경기는 아직 한 번도 쓰인 적 없는 그 야구장이 무료로 개방을 한대요. 물론 연습 경기긴 하지만 그래도 경기장 안을 둘러볼 수 있으니까 오늘 일부러 내려왔어요. 저기입니다. 저기 저기 진짜 커요. 와, 이게 얼마나 들어가는 거지 사람이? 아니, 저번 타이난 원래 구장 있잖아요. 그거랑 <laughs> 비교하면은 진짜 그냥 한 세 배는 돼 보여요, 밖에서 왔을 때. 아, 근데 이거 어디로 들어가는 거지? 저기 사람들도 엄청 건너오는데 딱 보니까 야구장 가는 거네. 요 근처에 야구장 말고 뭐 없는 것 같거든요. 진짜 좀 뚝 떨어진 데 지어놓은 것 같아, 시내에서. 더우니까 일단 옷을 좀 갈아입을게요. 안에서 뭐 행사하는 것 같은데, 와, 여기서만 봐도 진짜 좋아진 게 보이네. 아직 경기 시작까지는 좀 남았거든요. 제가 뭐 늦게 온 건 아닌데 그래도 또 야구장 처음 왔으니까 한번 둘러봐야 되니까 한번 일찍 들어가 볼게요. 드디어 이 옷을 입을 때가 됐습니다. 엔씨에서 응원 왔네. 설마 저 말이 한국에서 왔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설마. 다 좋은데 바람이 좀 부네요. 약간 외관으로 봤을 때는 기아 홈구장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이. 색깔도 그렇고. 아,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근데 저기로 올라갔어도 되는데 그래도 또 처음이니까 정문으로 한번 가줘야지. 정빵이라고 부르네요. 정빵. 정빵 주치고창. 야타이라고 하던데 그건 또 다른 얘기인가? 자, 여기입니다. 대만 제일 새 야구장. 여기가 지정석이 아니더라고요.
可以了，好，自由坐吗？好，谢谢。
统一狮右边。
아, 好，谢谢。 이쪽이 동이고 저쪽이 엔씨래요. 어, 뭐 어차피 다 봐야 되니까 여기부터 봐볼까? 야, 뭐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새 거니까 시설이 비교도 안 되게 깨끗하고 좋긴 하네요. 아, 이게 아직까지는 정식 그게 아니라서 가게나 이런 거는 문을 많이 안 연 것 같아요. 이쪽이 가게 자리들인 것 같은데. 와, 대박. 위로 올라가서 한번 봐볼까? 저쪽 진짜 약간 한국 사람들이 온 것 같은데. 야, 느낌이 약간 그 타오위엔 느낌도 좀 나고. 아, 이 내야 일 층보다도 이 층이 있으니까 또 크구나 되게. 왜 저쪽에 사람이 없지? 저기가 홈인데. 그럼 오늘은 뭐 사 먹을 수 있는 게 없나? 밖에서 다 사와야 되나? 돌아다니면서 보긴 좋겠다 되게. 여기 맨 뒤엔 이렇게 장애인석 많이 놔뒀고요. 여기 외야는 오늘 개방을 안 했네요. 어? 이거 되게 웃기다. 좌석들이 앞이 아니라 그냥 막 옆을 보고 있네 다. 그 저 주차장 엄청 큰 거 봐. 대박. 수용 인원 자체가 엄청 많아지니까 주차장이랑 이런 것도 엄청 커져 버렸구나. 저쪽 앞에는 진짜 엄청난 nc 팬들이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한국 뭐 지금은 좀 풀렸을 수도 있는데 날씨가 진짜 춥거든요. 근데 대만 날씨가 이러니까 당연히 대만으로 와서 야구해야지. 이쪽에서 선수들 찍을 수 있구나. 와우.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네 그래도 아직까지도. nc 쪽에 사람이 많은 게 너무 신기한데? 아, 아 그리고 이게 뭐가 아직까지 이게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이쪽이 원래 그 치어리더 응원하는 곳인 것 같은데 설마 이 높이에서 하진 않을 것 같고. 아, 더워. 어? 어? 아, 이쪽은 진짜 한국 응원단들이네. 대박. 단체로 이렇게 응원하러 왔나봐. 와, 동이스 응원 쪽도 한번 가봐야겠다. 이 사실은 완전 그냥 연습 경기잖아. 근데 그걸 보려고 한국에서 여기까지 비행기표를 끊어가지고 왔다는 게, 이쪽도 구조는 비슷하겠지? 평면도가 있네. 아마 이 층도 오늘은 개방 안 한 것 같아요. 그냥 내야 일 층 여기 십삼 번 구역만 개방한 것 같아요. 하, 오, 여기 엄청 널널한데 자리가? 되게 앞쪽에서 볼 수 있겠다. 또 너무 이쪽으로 뒤쪽에 앉아야겠다. 请问这里有位置吗？没有人坐。啊，谢谢。为什么大家都在那里？
对啊，那边有啦啦队啊，
<laughs> 啊，是啊，这里没有。
这边好像没有。
아, 아, 그래서 저쪽으로 다 갔구나.
거의 느낌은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 시점? 이런 날 안 바르면 진짜 새까매지는데. 동희 선수들인가? 아, 여기 다 있구나. 진짜 여긴 찐 팬들인가 보다. 아직 아무도 안 나왔네. 일단 통로 쪽 아무데나 자리를 잡고. 아, 근데 막 치킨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도대체 어디서 사온 거지? 아, 아이고. 의자나 이런 게 막 되게 새 거다, 뭐 새 디자인이다 이런 느낌 없거든요. 어쨌든 새 거니까는 나쁘지 않네요. 다음에 정식으로 열면 저 위에까지 한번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 아, 저기 선수들 나와서 몸 풀고 있구나. 한국에서도 선수들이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요즘 이제 구장들이 다 엄청 커지면서 가까이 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어제 내가 아는 선수들도 있는데 얼굴이. 이게 타이난이구나. 지금 약간 작전회의 하는 것 같은데. 어. 한국에서 일부러 이거 찍으려고 오신 거예요? 예, 선수분들 찍으려고. 와, 대단하시네. <laughs> 음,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제 슬슬 시작하려나? 아직도 이십 분이나 남았네. 시간 남았으니까 좀 더 보여드려야겠다. 안 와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대만 팬분들 중에서도. 이쪽이 이렇게 바깥에 지금도 사람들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근데 여기 환경이 좋다. 여기 뒤에는 무슨 약간 고급 주택단지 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없는 데다 야구장을 지어놨네. 너무 심심하니까 먹을 걸 좀 찾아봐야겠어요. 그래도 아무것도 안 먹으면서 야구를 볼 수는 없잖아, 그죠? 분명히 다들 뭘 드시고 계신데. 아하. 시간 다 되니까 들어오는 사람들 되게 많네요. 这可以出去吗？啊，谢谢。好，谢谢。 오, 대박. 네네치킨. 부럽다. 아까 거기 잘못 내렸을 때 샀어야 되나? 아, 저쪽에 뭐가 많이 있네. 그래, 이런 날 안 팔 수가 없지. 아, 문제가 지금 현금이 많이 없는데. 확실히 뭐든지 새 거가 더 크고 멋있긴 하죠. 알아보신 분들이 많네. 제가 타이난 야구장을 몇 번 왔었거든요. 사실 저는 예전 타이난 구장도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뭔가 그 정감이 있잖아요. 더 조그만 해가지고. 여긴 좀 너무 새 거라 모르겠네, 분위기가 어떨지. 야, 이거 뭐 거의 야시장인데? 아, 이걸 现烤 해주는구나. 이거 땅콩이가 먹어버렸었는데. 야, 야구 볼 때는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집어먹을 수 있는 약간 영화 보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치킨, 뭐 오징어 튀김, 그리고 이건 뭐야? 잼빙 같은 거구나. 음식은 전보다 한 제가 봤을 때 한 스무 배 정도 나아진 것 같은데요. 종류도 엄청 많고 생긴 것도 되게 맛있어 보여요. 아, 谢谢. <laughs> 밖은 거의 뭐 플레이오프 분위기예요. 지금 노래 틀고. 너무 좋다. 그냥 치킨 하나, 음료 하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요요카 안 되겠지. 띠과거 뭐 하나 사드려야 되는데. 아, 진짜 현금을. 아, 저 앞에 살던 사람들은 갑자기 엄청 좋겠다. 그냥 있었는데 야구장이 생겨버린 거 아니야. <laughs> 진짜 길 하나 건너면 그냥 도착하네. 와.
有来配没关系，你来。
아, 여기 라인페이가 되는구나. 저는 라인페이가 안 돼요. 한국에서 만든 라인 아이디여가지고.
你等我一下哦。
아, 没问题. 오, 뜨거. 아니, 이 부분이 이게 시즌이 시작돼도 있나 잘 모르겠네. 있으면 좋겠는데. 그 뭔가 그 타이난 예전 야구장의 분위기를 조금 갖다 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뜨거. 음, 아, 뜨거, 뜨거. 아, 맛있다. 你好. 어, 근데 葡萄. 음. 아, 근데 이거 한 일 회 안에 다 먹어버리겠는데? 왜냐면 기념사진을 안 찍어가지고. 뭐 야구장보단 내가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이게 가까이 가니까는 야구장인지 잘 모르겠어. <laughs> 좀 멀리서 찍어야겠다. 아, 야구장 너무 커. 아, 진짜. 방금 소리가 살짝 들렸는데 뭔가 시작하는 느낌이었어요. 아이고. nc 시작하자마자 볼넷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와. 지금 일 회부터 안타가. 야. 와. 오. 오. 복도 끝에 앉으니까 되게 편하네. 발도 밖으로 빼고. 평소에 이런 자리 앉기 엄청 힘들잖아요. 그죠? 오. 오. 왜 박수 치지? 잘 잡았나 보다. 오, 뭐야, 오. 이 층으로 올라갔어. 저런 건 누가 청소하시는 분이 주로 가나? 아, 아, 좀 아쉬운 건 이제 nc 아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 어? 뭐야? 어, nc 응원한다. 역시 이 자리도 오늘도 약간 야구보단 치어리더. 역시 야구 경기랑 아무 상관없어, 지금 이쪽은. <laughs> 대단해, 진짜.
이쪽에 전체적인 인테리어 이런 거 자체가 되게 세련됐네. 색깔 잘 고른 것 같아요. 치어리더가 직접 육성으로 응원을 하면서 해야 되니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보통은 그냥 이제 춤만 추면 되잖아요, 응원하는. 치어리더석부터 이쪽으로 걸어오다 보니까 보니까 좀 약간 전체적인 구조나 이런 거는 예전 타이난 구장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모양이. 조명 켜진 것도 한번 봐보고 싶은데 연습 경기는 야간에 안 하니까. 오, 파울. 어, 요새는 글러브들을 많이 가져오셔가지고 되게 잘 잡아요. 따로 연습도 하나 봐, 이게. 파울볼 잡는. 여기는 혼자 앉는 좌석이네. <laughs> 솔로석인가? 야, 여기도 느낌이 괜찮네. 눈이 엄청 부시네. 오, 마지막 아웃. 오, 실책, 실책. 아, 야, 진짜 연습 경기라고 대충 뛰나? 너무하는데. 제가 뭐 nc 팬이 아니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nc 진짜 못하네. 그래도 유명한 사람들 좀 왔는데 막 일 대 영, 일 대 영이네? 한 삼 대 영 된 줄 알았더니. 인사라도 하고 싶은데 너무 멀어요, 생각보다. 카메라로 보이는 만큼 멀어요. 인사해볼까? 들릴라나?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시네. <laughs> 그래, 저렇게라도 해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팬들이. 오! 오! 아. 보니까 여기서 여덟 경기 정도 하고 간다던데 그래도 오늘이라도 알고 와서 다행이지. 하나도 못 볼 뻔했어. 그래도 타이난은 이제 티켓을 못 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구장이 커져가지고 문제가 좋은 자리를 못 사는 거지. 야, 진짜 기가 막힌다. 날씨는. 타이난 날씨가 야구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더울 땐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뭐 요 정도 햇볕은 솔직히 돔구장보다 이런 데가 분위기 좋잖아요, 더. 이제 저쪽으로 막 음식 파는 거 들어오고 뭐 응원 장치 설치되고 하면은 이제 훨씬 분위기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 막 모양 자체가 엄청 특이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막 엄청 멋있다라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선수들을 대만 타이난 여행을 좀 하려나? 이거 끝나면 선수들은 휴식이 없으니까. 와, 지금 이십사 도. 와, 진짜 좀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좀 더울라 그래. 여름까지는 아닌데. 와, 햇볕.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와, 진짜 이러니까 타이난 여름에 죽는구나. 오! 오! 아, 아, 넘어가지 못하고 잡혔어. 작년에도 그렇고 타이난이 잘하더라고요. 이게 사람들 확 밀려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평일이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기 쉽지 않았을 건데 그거 감안하면 진짜 많은 편이긴 하네요. 오! 오, 이거 넘어가겠는데?
와, 홈런! 아, 잘한다니까, 타이난. 와, 사 대 영이 돼버렸네. 아, 근데 그 타이난 응원단장이랑 그 응원이 없으니까 조금 아쉽네. 그게 있어야 타이난인데 진짜. 아무리 연습 경기라도 한 점은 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안 나도 또 분위기가 그렇잖아. 오! 아이, 와. 오, 자리로 왔는데 좀 이따 nc 마지막 공격 사 회까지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는데 오래 걸리긴 했는데. 와! 와, 이루타다, 이루타. 이야. 응? 뭐야, 뭐야, 뭐야. 삼 루, 삼 루? 와, 이러면 이렇게 멀리까지 응원 온 사람들이 얼마나 기분이 그러겠냐고요. 아, 보니까 오는데 한 네 시간 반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여기 야구장까지 또 한 십오 분 걸리니까 한 다섯 시간 잡고, 아니지? 집까지 하면 진짜 다섯 시간 그냥 넘겠네. 지금 당장 출발해도 저녁 일곱 시에 도착해요. 봐봐. 이거 불편하니까 이렇게 놓게 되잖아, 그냥. 오, 이제 저쪽 좀 멀리까지도 사람들이 많이 앉았네. 오늘은 팔천 명까지 개방을 했대요. 다 들어왔을까? 거의 한 오천 명 정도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 아, 편하다. 이렇게 참 탁 트인 데 보고 있으니까 좋네. 뭔가 약간 그 골프 치러 나갔을 때 기분 이런 건가? <laughs> 진짜. 와, 완벽한 이루타. 한 점 더 들어왔어요. 와, 오 대 영인데. 오 대 영. 진짜. 아까 인사한 분이 음료를 주고 하셨네. 대박. 谢谢. 좀 이따 가면서 먹어야겠다. 아, 타이완 사람들은 진짜 이게, 아, 좀 달라요. 잠깐만, 저 뒤에 응원하는데 전에 본 그 일본 애 같은데? 에.
覚えてますか？你有你有记得吗？
你记得我吗？<laughs> 你怎么在这里啊？ <laughs> 전에 프리미어 십이 때 엄청 응원하던 걘데 타이난까지 왔어. 아, 아 더워. 벌써 좀 탄 것 같기도 하고 화면이 좀 까매서 그런가? 오늘 아주 동이스 날 잡았네. 마지막 사회 공격은 저 아래 내려가서 보다가 나가버릴게요 그냥. 와, <laughs> 사람들 진짜 <laughs> 너무 안 나도 또 분위기가 그렇잖아.
오! 한국 응원하는 사람들은 안 찍어 아무도. 마이크 바꾸고 있는데 경기가 아니 공격이 끝나버렸네. 갈래 그냥. 아, 뛰고 한 걸 못 보고 가는 게 좀 아쉽네. 오늘 늦게 오시는 것 같아요. 지금 두 시 사십 분. 집에 가면 여덟 시예요. <laughs> 버스가 바로 있어야 그 시간에 도착하는데 뭔가 안 다친 것 같은데 동이가 크긴 크다. 사진 찍으려고 그랬더니 너무 가까워가지고 다 안 나오네. 신베이만 됐어도 좀 늦게까지 보다 가는 건데 타이난은 좀 심했다, 그죠? 제가 사실 아직까지도 안 가본 구장들이 있거든요. 타이중이랑 까오숑 홈구장을 안 가봤는데 타이난은 예전이랑 새 거랑 두 개 다 와봤네. 타이난은 뭔가 약간 왠지 모르는 그런 친근감이 들어요. 되게 중요한 경기 때 한번 와보고 싶어요. 그럴 때 오면은 그 분위기 자체가 완전 다르잖아요. 똑같은 한 점, 뭐 똑같은 상황 이런 것도 뭐랄까 그 사람들이 훨씬 더 집중하고 환호하고 하니까. 오늘 새 야구장을 본 제 전체적인 느낌은 되게 단순해요. 뭐 복잡한 설계 이런 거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되게 익숙한 느낌이고 대신에 잘 만든 것 같긴 해요. 여기 이거 타고 왔구나 아까 그 사람들. 와. 아 근데 이게 불펜을 이렇게 볼 수가 있네? 밖에서? 대박이네. 와. 이쪽도 이제 뭐가 막 들어올 것 같은데 야구장 생기고 해가지고. 어쨌든 다시 한번 이거 무관 이운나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저분들도 일찍 가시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사실 오늘 경기 승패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 <laughs> 뭐라고 하신 줄 알았더니 인사하는 거였네 누구한테. <laughs> 역시 타이난. 어 뭐랄까 약간 엄청 휴양지에 지어진 야구장 같아요. 어쨌든 타이난 와서 아주 재밌게 놀다 갑니다. 저 혼자 오랜만에. 그러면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